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십이 번부터 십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보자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엔 마이너스 일보다 커나 같고 n보다 작다라고 나와 있고 F, 절대값 에프엑스 값이 절대값 육에 엑스 마이너스 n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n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n은 자연수라고 나와 있고 열린 구간 영 콤마 사에서 정의된 함수 gx 값이 나와 있고요. x가 이에서 최소값 영을 가질 때 integral 이부터 일까지 삼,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어, 에프엑스 일단 x 범위를 보시게 되면 엔 마이너스 일보다 커나 같고 n보다 작다고 나와 있는데 요 값은 즉슨 어, 요 사이 값이 차이가 일이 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절대값 에프엑스는 절대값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이 절대값을 풀기 위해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두 개로 나타낼 수 있겠죠. 때문에 에프엑스 값이 육에 그리고 x 마이너스 n 그리고 마이너스일 때도 있겠죠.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기서 근이 엔 마이너스 일과 n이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과 n을 이쯤에 잡아주고 그리고 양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고 음수일 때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리고 어, 문제에서 x값이 엔 마이너스 일보다 커나 같고 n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x의 범위가 여기부터 여기 사이만 필요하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과 이 값이 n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열린 구간 영 콤마 사에서 정의된 함수라고 써있기 때문에 요거는 네 칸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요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나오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어, gx 그래프 보도록 할게요. gx 그래프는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마이너스 integral x부터 사까지 에프티 디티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gx 그래프는 요거는 일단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여, 어, 요 정적분 범위 사이에 지금은 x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겠죠. 그러면 요 값을 간편하게 하기 위해 미분을 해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그럼 g prime x 값은 일단 에프티는 에프엑스 값이 나올 것이고 더하기 에프엑스니까 g prime x 값이 이에프엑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g prime x 값을 그래프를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그러면 영부터 사까지의 범위고요. 여기가 사일 때 일, 이, 삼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러면 요 그래프가 g prime x가 이에프엑스의 그래프인데 원래 fx 그래프가 이건데 두 배가 됐으니까 높이도 두 배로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에프엑스 그래프가 보시게 되면 요 부분일지 요 부분일지 요 부분, 마이너스 부분일지 플러스 부분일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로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단 요 값에서 일단 미분한 값이니까 원래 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한번 원래 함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요 값이 y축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자, 일단 x가 이에서 최소값 영을 가질 때라고 나와 있으니까 x가 이일 때 최소값 영을 가져야 되는데 최소를 가져야 되니까 근데 증가를 해버리시게 되면은 증가를 하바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은 원래 여기가 최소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제일 최소가 나와버리니까 증가를 하면 안 되는 것이고, 감소를 하면 여기가 제일 최소가 나오니까 원래 음수가 감소하고 양수가 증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양수가 아니라 음수 부분인 이 부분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 부분은 감소하고요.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 사이였고 이부터 삼까지의 사이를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은 감소해버리게 되면은 최소값이 또 나와요. 그래서 x가 이에서 최소값 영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또 증가를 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양수 부분이, 양수 부분일 때 증가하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 그래프에서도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단 x가 이에서 최소값 영을 가지니까 g에다가 gx에다가 x 대신 이를 대입해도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이 값은 지이 값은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이부터 사까지 ft dt, 요 값이 영이 나와야 되는데 요 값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요 두 식이 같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에서 보시게 되면 어, 영부터 이까지니까 자, 여기가 영이고 일, 이, 삼, 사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이부터 사까지가 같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문제에서 구하는 목표가 가 아니라 일단 여기서 보자면은 요 두 부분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죠. 그렇기 때문에 요 두 부분이 같기 위해서는 마이너스가 또 되면 안 되니까 무조건 이 부분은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영이 나오면 이쪽 부분도 영이 나와야 되니까 이 부분은 자동으로 음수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문제에서 구하는 목표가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 정적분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이니까 이분의 일이 이 부분이고 사까지니까 구하는 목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구하는 것인데, 근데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 부분은 자동으로 삭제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부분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건데 이 부분을 반으로 갈라서 이 부분은 또 없앨 수 있겠죠. 근데 이 반의 넓이를 구하는 것보다 이 일부터 이까지의 넓이를 공식으로 이용해서 쉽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육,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 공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a 값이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으니까 육분의 a가 아니라 육분의 육 베타 마이너스 알파이기 때문에 일의 세제곱, 그렇기 때문에 요 값은 일인데 요 값의 절반이니까 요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또 요 부분은 음수 부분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십이 번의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m이 자연수 m, 자연수 m에 대하여 엠 십이의 n제곱근 중에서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이 이상의 자연수 n의 개수를 에프엠이라 할 때 시그마 m이 이부터 구까지 에프엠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일단 엠 십이의 n제곱근 중에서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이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이 의미는 자, 보시게 되면 일단 엠 십이의 n 제곱근이라고 나와 있죠. 요 값은, 요 말은 일단 n의 x제곱근이 n의 x승이 아니라 이제 n의 x의 n승이죠. x의 n승이 m의 십이 승이 나와야 되는데 요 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x 값이 m의 n분의 십이 제곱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여기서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전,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값에서 n 값이 십이의 약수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그마 m이 이부터 구까지 에프엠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나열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그마 m이 이부터 구까지 에프엠 값은 일단 첫 번째 m이 이일 때 써보시게 되면 이의 n분의 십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삼일 때는 삼의 n분의 십이, 사의 n분의 십이, 오의 n분의 십이, 육의 n분의 십이, 칠의 n분의 십이, 팔의 n분의 십이, 구의 n분의 십이까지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이의 n분의 십이일 때는 일단 제가 아까 십이의 약수가 나와야 된다고 설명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십이의 약수가 나와야 되는데 보시게 되면 이 이상의 자연수 n의 개수를 얘가 나와 있으니까 x가 일이 돼버리면은 이보다 작아버리기 때문에 일을 제외하고 십이의 약수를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이의 약수는 보시게 되면 일, 그리고 요거는 십이는 이제 약 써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나오는 건데, 요 값은 공식을 사용해서 개수를 구해보면 삼 곱하기 이니까 여섯 개가 나오는 건데, 여기서 x는 일이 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육에서 일을 뺀 다섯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삼의 n분의 십이 승을 보시게 되면 이것도 똑같이 나와서 다섯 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사의 n분의 십이일 때는 어, 요건 예외 상황인데 사는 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요 값은 이의 n분의 이십사 승이라고 쓸 수가 있어서 이십사의 약수를 써볼 건데, 이십사는 이제 어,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값에서 사 곱하기 이니까 여덟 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x가 일일 때를 제외해주면 일곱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일 때는 일곱 개고 오일 때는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나와서 다섯 개고 육일 때도 다섯 개가 나오는 것이고요. 칠일 때도 칠일 때는 똑같이 다섯 개의 개수가 나오고 팔일 때는 이의 삼 승, 팔이 이의 삼 승이니까 이에다가 그리고 n분의 요거는 삼십육이라고 쓸 수가 있어서 요 값에서 삼십육에다가 요거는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삼 승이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아, 아니죠. 삼십육은 이제 어, 이의 이 승 곱하기 삼의 이 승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약수가 아홉 개가 나와서 일을 제외해준 개수는 여덟 개가 나오시고요. 구는 삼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삼에다가 n분의 이십사라고 쓸 수 있어서 요거는 사에다가 n분의 십이일 때와 같은 개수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곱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요 값을 다 더해주시게 되면 이제 이십오 더하기 십육가 아니라 십사 더하기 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값은 이제 사십칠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제의 답은 사십칠 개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십이 번부터 십삼 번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